대형 SUV 정말 많은 분들이 좋아하는 포지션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웅장한 디자인과 널찍한 내부 공간, 이 차량은 심지어 옵션까지 챙겨갈 수 있음에 많은 분들이 좋아하는 차량 중 한 대이기도 합니다. 현대자동차 팰리세이드 차량 안내해드리고자 하는데요. 이 차량 캘리그래피 가장 높은 등급이다 보니 기본 옵션 출중할 뿐더러 와이드 선루프가 추가 옵션에 들어감에 따라 보다 더 개방감을 느낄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또한 인기 좋은 블랙 바디로 준비해본 팰리세이드, 웅장한 대형 SUV의 비주얼도 가져갈 수 있겠죠. 동급 최저가로 안내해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에스앤케이 모니카 하성현입니다. 오늘도 역시나 추천 매물 영상 안내해드리고자 촬영하고 있는데요. 영상 소개하기 전에 앞서서 유튜브 채널 구독하게 되신다면 좋은 차량들 매일매일 소개해드리고 있으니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면서 차량 소개 영상 본격적으로 이어가 보도록 해보겠습니다. 굉장히 많은 분들이 좋아하는 대형 SUV 포지션, 국내 차량 최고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제 옆에 있는 팰리세이드 차량 안내해드리고자 하는데요. 연비 주행이 가능한 디젤 엔진 들어옴에 따라 추천 요소일 뿐더러 캘리그래피 가장 최상위 등급으로 이루어져 있는 차량입니다. 각종 기본 옵션 훌륭할 뿐더러 해당 차량 와이드 선루프와 추가 옵션 들어가 있는데요. 지금 추가 옵션표 띄어서 안내해드리고 있으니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스펙과 정보도 훌륭합니다. 23년 형식의 현재 키로수 3만 킬로밖에 타지 않은 무사고 차량인 것을 이야기해드릴 수 있기도 하겠네요. 제조사 보증이 아주 넉넉히 남아있는 차량인지라 차량에 대한 걱정도 잡아두셔도 무방할 것 같고요. 가격도 동급 매물 최저가 준비해 보았습니다. 오직 구독자분들에게만 3만 킬로의 캘리그래피 팰리세이드 4,500만 원의 수수료 없이 안내해드리고 있는데요. 더한 나위 없는 가격 또한 더한 나위 없는 차량이라고 이야기를 해드릴 수 있겠네요. 또한 순차적으로 보험 이력 띄어서 안내해드리고 있는데요. 용도 이력 없음, 1인 신조, 내차 피해 타차가해 전혀 없는 완전 무사고의 팰리세이드 4,500만 원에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럼 해당 팰리세이드 천천히 한번 보여드릴게요. 해당 팰리세이드 차량 앞모습부터 면밀하게 보여드릴 예정입니다. 대형 SUV만큼 더욱더 웅장한 비주얼은 물론 블랙바디로 준비를 해보았기 때문에 완벽한 비주얼이라 생각을 하는데요. 널찍한 라이트 부분부터 시작을 해서 범퍼 하단 부분 면밀하게 보여드리고요. 반대쪽 라이트와 범퍼 하단 부분도 순차적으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보다 더 양호한 앞모습이라는 것을 영상을 통해 체크해드릴 수 있겠죠. 널찍하고 큼지막한 본넷과 유리창 선텐 상태 천천히 앞모습을 면밀하게 보여드리고 있는데 나무랄 곳 없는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해당 팰리세이드 차량 측면부도 안내해드릴 건데요. 당연지사 휠과 타이어 상태부터 면밀하게 보여드릴 예정입니다. 보시다시피 굉장히 멋스러운 알로이 장착이 됨에 따라 추천드릴 수밖에 없는 휠 상태는 물론 미쉐린 프리미엄 타이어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타이어 트레드 상태도 매우 양호한 모습을 영상을 통해 체크해드릴 수 있겠죠. 널찍한 앞 휀다는 물론 사이드 미러를 기준으로 해서 유리창과 선텐, 3면에 대한 창문과 선텐, 뒤에나 뒷범퍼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데 너무 양호한 모습이죠. 전체적인 도어 쪽도 측면부를 통해서 천천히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깔끔한 상태 강조시켜드릴 수 있겠네요.
해당 차량 후면부도 보여드릴 예정입니다. 역시나 웅장한 후면부라는 것을 이야기해드리면서 유리창과 선텐 상태 매우 양호한 모습이면서 비주얼 좋은 테일 램프와 후미등과 머플러 팁의 하단부도 면밀하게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더할 나위 없는 상태를 갖고 있기도 한데요. 중단부와 하단부 다시 한번 준업해서 상품화 상태 천천히 체크해드리고자 할게요. 당연지사 버튼 한 번으로 이루어지는 전동 트렁크 옵션이 있습니다. 손쉽게 개폐가 가능하기도 하고요. 어마어마한 적재함을 가져갈 수 있는 팰리세이드의 적재함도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또한 해당 차량은 7인승 등급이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3열에 대한 시트를 전동으로 폴딩할 수 있습니다. 지금 3열에 대한 시트 하나 올리고 있는데요. 정말 고급스러운 옵션이라고 생각을 하겠네요. 내부 안내해드리기 전에 도어 안쪽도 보여드릴게요. 깔끔한 유리창과 선텐, 도어 안쪽에는 브라운 색상과 메모리 시트, 크릴 프리미엄 사운드 옵션도 적용됨에 따라 보다 더 좋은 음질로 차량 운용이 가능한 도어 안쪽을 체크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널찍한 1열 공간은 물론 럭셔리한 대시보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Ambient light도 멋스럽네요. 시트 상태도 보여드려야겠죠. 브라운 색상의 시트는 더욱더 고급스러운 내부 분위기를 선사해주기도 합니다. 동승석 시트 상태 보여드리고 있는데 너무 깔끔하죠. 키로수가 워낙 짧은 3만 킬로다 보니까 시트 상태가 이상할 수가 없어요. 운전석 시트 상태도 면밀하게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하단부도 양호한 모습의 시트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2열 공간도 보여드려야겠죠. 2열 도어 안쪽에는 커튼 옵션도 있고요. 깔끔한 도어 안쪽이라는 것을 영상 통해 체크해드릴 수 있겠네요. 팰리세이드는 이쪽에 컵홀더가 위치하고 있기도 하고요. 정말 광활한 2열의 공간도 천천히 보여드린과 동시에 2열에 대한 시트 상태는 사실 나무랄 곳이 없습니다. 사용감이 없는 차량이라고 보셔도 무방하실 것 같아요. 또한 2열 시트도 폴딩이 가능하기 때문에 살짝 보여드리고요. 7인승 등급이기 때문에 독립 시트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깔끔하겠죠. 앞쪽에는 공조하시 컨트롤러와 통풍 시트와 열선 시트도 들어간 2열의 공간 체크하겠습니다. 앞쪽으로 넘어가서 핸들부터 보여드려야겠죠. 핸들 또한 색상통이 들어감에 따라 비주얼 좋고요. Adaptive cruise control과 반자율 주행 옵션도 핸들에서 확인이 가능하고요. 풀 클러스터 계기판은 후측방 모니터 옵션도 가져갈 수 있는 계기판이기 때문에 추천드릴 수밖에 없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 전방을 보게 되면 헤드업 디스플레이 옵션도 살짝 보여드리고자 하고요. 해당 차량은 wide sunroof가 추가 옵션이 들어감에 따라 개방감을 느낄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해요. 1열과 2열 선루프 보여드리고요. 천장에 대한 내장재가 스웨이드 내장재다 보니까 더욱더 고급스러움을 선사해주기도 하고요. 상단 트립을 보게 되면 선루프 트립과 블루링크 옵션, 하이패스 옵션, 또한 룸미러가 디지털화 되어 있습니다. 이게 되게 고급스러운 옵션이라 생각을 하고요. 블랙박스까지 가져갈 수 있겠네요. 널찍한 센터 fascia로 관점을 바꿔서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최상단 블루링크 정품 내비게이션은 터치에 대한 민감도도 훌륭할 뿐더러 around view 옵션도 있습니다. 자체가 큰 만큼 꼭 필요한 옵션이라 생각을 할 수 있겠네요. 중단 센터 fascia에는 깔끔한 송풍구와 미디어 트립, Ambient light는 더욱더 내부 분위기를 고급스럽게 만들어주기도 하고요. 하단 쪽 보게 되면 디지털 형식으로 이루어진 공조장치 컨트롤러, 버튼 형식으로 이루어진 기어 변속기와 각종 드라이브 모드 select 버튼, 또한 이어서 통풍 시트와 열선 시트, 핸들 열선도 가져갈 수 있겠네요. 수납함을 보게 되면 휴대폰 무선 충전이 가능한 트레이 공간, 컵 홀더 부분도 고급스럽게 다가오기도 합니다. 팰리세이드 차량이었어요. 이제 나가서 도움드릴게요. 여기까지 에스앤케이 모니카 추천 매물 현대자동차 팰리세이드 캘리그래피 등급이었습니다. 더욱더 추천드릴 수밖에 없는 등급인 것은 물론 각종 편의사항 옵션들도 또한 대형 SUV인 만큼 널찍한 적재함과 내부 공간도 가져갈 수 있는 차량이죠. 추천드릴 수밖에 없는 이 차량 빠르게 계약이 될 것 같으니 서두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오직 구독자분들에게만 수수료 없이 4,500만 원이니 그 점을 참고해 주시고요. 영상을 마무리하기 전에 앞서서 저희 유튜브 채널 구독하게 되신다면 해당 팰리세이드 차량처럼 추천드릴 수밖에 없는 매물들만을 매일매일 소개해드리고 있으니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면서 차량 소개 영상 마무리할게요. 여기까지 에스앤케이 모니카 하성이었습니다.